했을까?
연애 시대보다는 삭제.
삭제.
아, 삭제. 아니, 삭제는 사실 1집에 있던 발라드인데, 그냥 모르는, 굳이 제 팬이 아니더라도 지나가다 이렇게 봤을 때 삭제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가지고.
아, 저는 연애시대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게 우리 그때 강심장 할 때인데 승기 씨가 그때 연애시대는 음반 활동을 안 했었어요.
예, 예.
그죠?
그죠? 안 했어요.
노래만 내고 했는데 본인이 노래를 부르기 좀 어색하잖아요.
노래만 내가.
그래서 그 상황극을 말도 안 되게 제가 자꾸 나도 참 지금 생각하면 웃겨. 우리 연애할까? 나 오랫동안 이건데 다 아는데 계속 제가 노래를 틀리는 거예요.
네. 네.
우리 연애할까? 나 오랫동안 하면 김영철 씨 그 노래가 아니라고 하고 본인이 살짝 노래를 부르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홍보를 하는, 예.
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
기억나시죠? 우리 그렇게
이거 완전 지능범들이었죠. 아, 지능범들이었죠.
드렸죠. 제가 이렇게 음치가 아닌데 자꾸 승기 노래방 가면 음치가 되는 거야. 예.
에이, 그건 아니죠. <laughs> 네.
뒷부분은 좀 틀리긴 했어요, 사실은. 자, 뭐 삭제, 뭐 연애시대, 뭐 되돌리다 얘기 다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일단 5위부터 한번 뜯어볼까요?
오.
단 한마디 말을 못해서 아프게 해서 내가 나빴었어.
야, 이렇게 오, 다 따라오고 하시네요. 오.
이거는 제가 작곡한 노래예요. 작사, 작곡.
아, 본인이.
예, 예. <laughs>
본인이 작사 작곡까지.
예, 예, 예.
아.
그래서 막 크게 잘 되진 않았는데.